저리가? 저리가?
정비 지금 공 2개 챙겼어? 제이콩 아빠 되기. 서초구에 있는 모자 보건지소에 왔어요. 이게 뭐냐면 보건소가 지역마다 다 있는데 여기는 엄마 임산부들, 엄마와 아기를 위한 보건소라고 해요. 한번 와봤어요. 근데 아빠랑 같이 와도 되죠?
아, 그럼요. 아빠들도 환영하죠. <laughs> 네. 출산교실도 하고 있고 예비 부모.
아빠 혼자 오면 할 게 없겠네.
네. 엄마들 아기 놓은 다음에 몸매 관리나 체형 관리 해주는 필라테스 기구.
아, 우와.
아, 여기 선생님 계세요?
네네, 여기 저희는 각 방마다 전문가 선생님이 상주하세요. 그래서 운동사 선생님.
우와. 와, 인바디 재는 게 있어요. 인바디 재는 게.
와, 근처 회사원들도 해준대.
정빈아, 공 어디서 났어? 정빈아, 공놀이 하는 데 아니야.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? 나는 겁나서 못 재겠다.
기구거든요. 리포머라고 해서.
필라테스를 하는 거예요?
2에서 12개월 아기 엄마들이 예약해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
아, 예약해서?
네, 그리고 횟수는 4회 정도 체험 가능.
곳이군요.
일로 와봐. 여기.
뭐 붙이는데?
하는 거 보게끔 저희가 옆에 연결돼 있어요.
와, 이게 제일 좋네.
핑크퐁이다, 핑크퐁.
이게 옆방에 운동하는 데랑 연결돼 있네.
예, 예.
이게 운동 같은 거 끊으려고 해도 애기 때문에 못 하잖아요.
그렇죠. 네, 애기. 느낌이 싫었나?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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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 정빈아. 정빈아, 아기 상어가.
아이고 아이고.
어떻게 놀아주시면 좋은지, 아이의 기질이나 발달 단계상 어떤 놀이가 적합한지 이런 거 안내해드리는 프로그램도 있고요. 그리고 영유아 발달 검사도 진행을 해요.
자, 가자. 나갈 생각 없어? 정빈 씨. 그리고 애가 성향도 알. 정빈 지금 공 2개 챙겼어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정빈아, 저기다 놓고 와. 저기다가.
신난다.
저기 놓고 오세요.
어디까지?
좋았어. 놓고 오세요. 잘했어요.
잘했어요. 이걸로 바꾸자.
와, 갖다 놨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정빈아, 이거 선물 주셨어.
아, 안녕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 해야지.
그래.
감사합니다 해야지.
그래도 가져가는 맛이 있어야지.
감사합니다.
선생님 안녕히 계세요.
아니, 몰라요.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엄청 열심히.
이제 엄마들 이유식
이 두 개를 저희가 먼저 작성을 해드려요. 지금 17개월이니까 유아.
좋다 여기 진짜.
자, 이제 너가 12개월이니까 이거를 먹어볼 거야. 자, 먹어봐. 그러면 아이들이 보통 이렇게 다 던져요. 아이가 떨어뜨려도 엄마가 아, 이러면 안 돼요.
혼내줘야 돼요.
자, 아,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떨어뜨렸을 때는 한번 주의를 주시는 거예요. 누가 이렇게 숟가락을 떨어뜨리죠? 숟가락을 손에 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이걸 알려주는데 보통 어머니들은 이것보다 숟가락을 떨어뜨리고 이제 아이가 밥을 안 먹는 거에 집중을 하셔서 이러면 안 되지. 자, 이거부터 돼요. 그렇기 때문에.
심리 상담방이에요. 예.
그러니까 엄마도 우울증 걸릴 수 있는데 여기서 상담받고. 우울증 근데 은근히 있다?
아, 그런가?
대화.
당연히 화가 나죠.
스트레스랑 우울감은 좀 달라요. 스트레스를 어떤 식으로 처리하느냐의 그 방식인데.
감사합니다.
네네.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네, 전화 주세요. 네.
나는 모자 보건지소라고 해서 그냥 보건소인 줄 알았는데.
나도 보건소 탐방인 줄 알았어. 보건소가 아니라 그냥 놀이터네.
종합 놀이터네.
엄마 놀이.
종합 놀이터야. 종합 병원도 되면서 힐링도 되고.
놀이 휴식 공간. 응.
이름 바꿔야 될 것 같아. 뭔가 서초 힐링 의료센터 뭐 이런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좀 더 정감 있는 느낌으로.
모자 힐링.
모자센터 막 이런. 정민이 오늘 신났어.
이쁜지?
엄마 사랑해요.
화장실이 있어가지고 되게 쬐끔해요, 화장실이. 내 키 절반도 안 돼. 내 이름은 콩이에요. 친한 유치원 친구들은 나를
주롱님하고 개구리 차이야.
장난감이 1100개나 있대요, 여기. 처음 들어보는데?
애들이 저 안에서 자고 있어가지고 살짝 촬영만 하고 갈게요.